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삼십오 회 경상북도의회 제일 차 정례 제이 차 본회의 개의를 하겠습니다.
행정보건복지위원회 경주 출신 황명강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경상북도가 세계의 조명을 받으며 확실한 도약의 기점을 마련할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 에이펙 정상회의 경주 유치에 대해 경북도의 적극적인 노력을 촉구하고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의 중요성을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만약 경북이 주최로서 경주 에이펙 유치를 성공시킨다면 이는 매우 역사적인 일로 기록될 것입니다. 세계인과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목을 경북에 집중시킬 것이며 이를 통해 경상북도가 한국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는 지역임을 입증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경북도는 우선 민관이 함께 참여하는 민관합동유치추진위원회를 결성하여 에이펙의 중요성을 도민 전체가 인식하도록 해야 합니다. 조속한 시간 내에 유치 티에프팀을 꾸리고 민간유치위원회를 발족시켜서 체계적이고 폭넓은 유치활동을 펼쳐야 합니다. 정상회의 경북 경주 유치는 태풍 힌남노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포항 경주를 비롯한 도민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는 계기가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육위원회 소속 황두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국내 일 호 지정된 금오산 도립공원 발전 정책 수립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상북도 도립공원은 문경새재, 팔공산, 금오산, 청량산 등 네 곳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네 개 도립공원 중에서도 금오산 도립공원의 방문객은 이백십만 명으로 도립공원 전체 방문객의 삼십팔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등 구미시 관광산업의 중심에 있지만 이천이십이 년 편성 예산은 삼십억 원으로 전체 예산의 십팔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금오산 도립공원 관광자원화 정책 수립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국내 일 호로 지정된 금오산 도립공원의 위상을 정립하고 대내외 홍보를 위하여 축제를 발굴하고 지역 주민과 국내외 관광객의 휴식처가 될 금오산 저수지 경관 조성 사업 시행을 촉구합니다. 둘째, 국제 비즈니스 관광객과 어르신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아름다운 금오산을 둘러볼 수 있도록 환경 파괴 최소화를 추구하는 친환경 케이블카 설치를 촉구합니다. 셋째, 구미, 김천, 칠곡을 잇는 금오산 둘레길 개발과 금오산 순환도로 개설을 통해 금오산 관광지구 조성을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연공원 관리의 기본 지침인 자연공원법에 따르면 경상북도는 금오산과 청량산에 대하여 도립공원 타당성 조사를 추진하고 이를 바탕으로 공원관리 계획을 고시해야 합니다. 경상북도 도립공원 미래 십 년의 청사진이 될 이천이십오 년 공원관리 계획에 금오산 도립공원에 대한 구미 시민의 염원을 반드시 반영하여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김용현 의원입니다. 오늘은 본 의원이 박정희 대통령 추모관 건립 지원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추도식 및 탄신제에는 그분이 남긴 발자취를 보기 위해서 매년 이천여 명이 구미를 찾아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방문객들은 추모 공간이 협소하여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협소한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서 행사를 개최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추도식 및 탄신제를 야외 주차장에 설치된 엘이디 전광판으로만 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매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끈 박정희 대통령을 추모하는 공간인 추모관 건립을 위해 경상북도가 타당성 연구 용역 등 준비 과정에서부터 적극 지원하고 더 나아가서 국가적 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을 이끌어내는 데 앞장서 주십시오. 둘째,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적 가치를 제고하고 후대에 계승할 수 있도록 우리 도 차원에서 관련 사업 발굴에 적극 나서고 구미시가 추진 중인 박정희 대통령 역사자료관 전시 콘텐츠 보완사업, 메타버스 박물관 조성사업 등에도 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경상북도 차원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본 의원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육위원회 소속 권광택 의원입니다. 본의원은 올해 준공 사십육 주년을 맞이하는 안동댐의 주변 자연환경 보전지역 변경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연환경 보전지역 지정 당시 호수 경계로부터 몇 미터를 지정하였는지 구체적 기준도 없이 호수 중심선으로부터 가시구역이란 아주 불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안동시 전체 면적의 약 십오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방대한 면적이 지정되었는데 사십육 년이 지난 현재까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과도한 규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와 더불어 사대강 수계관리기금의 주민지원 사업비가 낙동강 권역만 유일하게 삼백억 원으로 한정되어 있는 점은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안동 보전지역 해제와 수계관리기금 한도 증액의 문제에 경상북도가 주도적으로 정책 개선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철우 지사님께서 이 문제에 대한 적극적인 해결 의지를 가져주실 것을 건의하면서 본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원자력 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 부위원장 선임 보고부터 의사일정 제오 항 신공항 이전 지원특별위원회 위원장, 부위원장 선임 보고까지 다섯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위원장님과 부위원장님으로 선임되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자력 대책특별위원회 최덕규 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자력 대책위원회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된 경주 출신 최덕규 의원입니다. 먼저 저를 위원장으로 선출해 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 정부의 원자력 정책에 발맞추어 지역 현안인 월성 이, 삼, 사 호기 계속 운전 및 신한울 삼, 사 호기의 건설 재개 등을 요구하고 그에 따르는 경제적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한편 원전 안전체계를 상시 감독하는 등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지방분권 추진특별위원회 이형식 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방분권추진특별위원회 위원장에 선임된 예천 출신 이형식 의원입니다. 저를 위원장으로 선출하여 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방분권은 수도권과 지방 간 불균형 해결을 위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타 시도의회는 물론 유관기관, 유관기관과 협력해 지방분권을 위한 각종 정책과 제도 마련을 위해 노력하겠으며 한층 성숙한 지방자치 실현과 더 나은 공공서비스 제공을 통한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선배 동료 의원들의 많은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방소멸대책특별위원회 김창기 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방소멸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된 문경 출신 김창기 의원입니다. 부족한 저에게 지방소멸대책특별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전국에서 소멸위험 지역이 비중이 가장 높은 경북은 지방소멸이 먼 미래가 아닌 눈앞에 닥친 현실적 위기입니다. 현 경북의 엄중한 지방소멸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 특별위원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도수호특별위원회 허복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복 독도 수호특별위원장입니다. 여러모로 많이 부족한 저를 독도 수호특별위원회 위원장에 선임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십이 대 전반기 독도특별위원회는 우리의 미래이자 우리의 자존심의 상징인 대한민국 땅 독도 수호를 위해 한마음으로 모여주신 독도 수호특별위원회 위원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도 변함없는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공항 이전 특별위원회 이우청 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공항 이전 지원특별위원회 위원장에 선임된 김천 출신 이우청입니다. 부족함이 많은 저에게 위원장의 중책을 맡겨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통합 신공항 이전 사업은 경북 역사상 유례없는 대규모 사업으로 경북 도민 모두의 간절한 염원이 담긴 중, 중차대한 사업입니다. 도민의 기대가 큰 만큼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도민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훌륭하신 동료위원 여러분과 함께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각 특별위원회 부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참고로 지방분권 추진특별위원회 박창훈 부위원장께서는 사전에 청가서를 제출하시고 오늘 본회의에 불참하셨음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원자력 대책특별위원회 김원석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자력 대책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은 울진 출신 김원석 의원입니다. 여러 가지 부족한 저를 원전특위 부위원장으로 선임해 주신 데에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선배 동료인들의 뜻을 헤아리고 최덕규 특위위원장님을 잘 모시면서 우리 특위가 원만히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방소멸대책특별위원회 임병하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방소멸대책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임된 영주 출신 임병하 의원입니다. 우리 김창기 위원장님을 잘 보필하고 특히 위원님들과 함께 지방소멸대책특별위원회가 늘 소통하고 협치하는 모습으로 지방소멸 위기 극복 상황을 풀어가는 단초를 제공할 수 있도록 부위원장으로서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도수호특별위원회 조용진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용진 독도수호 특별위원회 부위원장입니다. 허복 독도수호 특별위원장님 및 여러 위원님들과 함께 독도 영유권 강화를 위한 실질적인 조치들이 이루어지도록 중앙정부 및 경상북도와 연계 협력하면서 독도수호 특별위원회가 열정적으로 운영되도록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공항 이전 지원특별위원회 이충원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공항 이전 특별위원회 부위원장에 선임된 의성 출신 이충원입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저를 부위원장에 선출해 주신 신공항 이전 특별위원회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경북의 하늘길을 여는 통합신공항 이전 사업이 원만히 추진될 수 있도록 선배 동료 위원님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신공항 이전 특별위원회가 원만히 운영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선출되신 위원장님과 부위원장님께 축하 인사를 드리며 앞으로 각 특별위원회가 왕성한 활동으로 경상북도 발전에 큰 역할을 해주실 거라 기대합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김대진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운영위원회 부위원장 김대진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과 경상북도지사 및 경상북도 교육감 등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해 일괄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획경제위원회 강만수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획경제위원회 부위원장 강만수 의원입니다. 이번 제삼백삼십오 회 제일 차 정례 기간 중 기획경제위원회에서 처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임기진 의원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임기진 의원입니다. 이번 제삼백삼십오 회 제일 차 정례회 중 우리 행정보건복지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문화환경위원회 박규탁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환경위원회 박규탁 부위원장입니다. 이번 제삼백삼십오 회 제일 차 정례회 기간 중 문화환경위원회 회부된 세 건의 조례안과 두 건의 출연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농수산위원회 이철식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수산위원회 이철식 부위원장입니다. 이번 제삼백삼십오 회 제일 차 정례 기간 중 농수산위원회에 회부된 한 건의 조례안과 두 건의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교육위원회 윤종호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위원회 부위원장 윤종호 의원입니다. 이번 제삼백삼십오 회 제일 차 정례 기간 중 우리 교육위원회에서 회부된 경상북도 교육청 안전한 학교급식 운영 조례안 등 일곱 건에 대하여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김홍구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김홍구 부위원장입니다. 경상북도지사가 제출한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경상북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경상북도 교육감이 제출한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경상북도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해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회기에서 처리할 안건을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